통영항 여객선 터미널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가는 곳은 어딥니까?
소매물도.
아, 그렇군요. 대매물도도 아니고 소매물도.
음.
소매물도는 어떻게 가야 되나요?
여기서 배를 타고 한 시간 이십 분을 가야 됩니다.
아, 그렇습니다. 대매물도 항을 거쳐서 소매물도까지 들어가서 거기서부터 열라 트레킹을 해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레킹 준비 됐습니까?
준비됐습니다.
출발! <laughs> 네, 여객터미널 안은 상당히 깔끔하고 깨끗합니다. 화장실도 아주 깨끗해요. 이야, 배가 어마막지하게 큽니다.
어?
한산, 아, 이쪽 배가 아니라고 하네요. 뒤에서 우리를 <laughs> 가르쳐줬습니다.
저건 뭔데?
어우, 엄청 친절하시네. 그러니까 저거는 무슨 배인데 카페리오 엄청 큰 거였는데 멋있는데 저게 아니었고, 우리가 탈 배는 아, 요 땅꼬마 배인가 보네.
뭐야? 어디? 이거?
어, 통영 매물도. 아, 출렁출렁 조그만 배. 아, 멀미나게 생긴 배인데 배가 쬐그만 배. 아, 약간 갑자기 현타가 다시 오기 시작했습니다. 기분이 막 좋다가, 아, 그러니까, 아, 너무 조그만데 배가.
가고 싶은데?
배가 조금해서 이거 출렁출렁 하면서 멀미 날 수도 있습니다.
여기.
오늘 그렇지만 제가 파고의 날씨를 봤는데 파고 영 점 오 미터 이하였기 때문에 오늘은 배멀미가 안 날 것 같습니다. 우리가 기다리는 배는 통영 비진도 매물도. 오, 오, 올라가 보십시다. 이렇습니다. 일 층도 있지만 일 층은 안 오고 바로 이 층으로 왔습니다. 어, 이 층에 사람들이 지금 우리, 어, 우리 역마살 부부만 탔어요. 아무도 없습니다. 이쪽에 봐보세요. 아, 네, 그렇습니다. 어.
가장 압도적인 지지를 받은.
이 배는 상당히 흔들배인 것 같습니다. 일 층 한번 내려가 볼게요. 이 층은 어떻게 생겼나? 아, 배가 많이 흔들릴 때는 일 층에서 그냥 누워서, 누워서 이렇게, 아, 누워서 이렇게 가면 좋네. 야, 화장실은 이 뒤에 있습니다. 음, 오늘의 배 정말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소매물도 참 좋네. 네. 화장실은 그냥 깔끔합니다. 이 층으로 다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치는 이 층이 좋아요.
멀리 가서.
와, 드디어 출발입니다. 출발! 네. 갈매기가 따라붙었지만 아무도 새우깡을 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아이, 참 안타깝다. 안타깝다, 야. 새우깡, 아무도 새우깡 준비를 안 했다. 근데 이번에는 맨 앞에 배 섬 뒤로 가서 얼마나 멋진 풍경이 있는지 우리 살부님들에게 역마살부부 유튜버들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출발! 와! 와! 아니, 이렇게 멋있는데 왜 아무도 없지?
어! 봐봐.
아, 여기 못 올라가네.
아깝다.
몰라서 못 갑니다. 아, 여기까지만 갈 수 있어요. 여기까지만. 우와. 우와. 대박. 대박입니다. 대박. 줄이 여기는 있어갖고 못 들어가는데 요 앞까지만 이렇게 갈 수 있어요. 그런데 요 앞에 섰을 때 배 맨 앞에 그 진짜 멋있게 보입니다. 옆에 둘이서 둘이서 이렇게 영상 사진. 바람은 열나 많이 붑니다. 바람은. 와, 근데 너무 멋있다, 이 자리가. 어, 모든 자리, 모든 자리를 다 다녀봤는데 이 자리가 왔다는데 이 자리가 최고. 와, 여행이 여행은 배만 타도 좋아요, 진짜. 배만 타도 너무 좋다. 대매물도에 막 도착했습니다. 돌덩이가, 우리는 대매물도에 왔지만 대매물도는 우리, 우리와 인연이 없고 우리는 소매물도로 갈 겁니다. 엄청나게 큰 모래사장도 많이 펼쳐진 이곳을 사람들이 엄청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이름은 뭔지 잘 모르겠어요. 이름은 제가 좀 이따가 여기. 네, 그렇습니다. 우리는 지금 비진도를 지나서 마지막 소매물도로 가고 있습니다. 아, 일로 돌아다니니까 너무 좋다.
와, 여기서 보니까 더 멋있다.
와, 옆에 보이는 곳에서 누워서 가다가 심심하면 밖에 나와서 다니고 전혀 전혀 지루하지 않습니다.
아니, 그죠? 소매물도 가기 전부터 벌써 좋아.
어, 그렇습니다. 배만 타도 기분 좋아요.
어,
진짜. 어. 우리가 배 가격은 뽑은 것 같아. 기분이.
와,
오, 저 바위가 무지무지 멋있는 바위인데 병아리 눈금만큼 보일 겁니다. 핸드폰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진짜 멋있다. 네, 소매물도 지금 도착했습니다. 저기 보이는 등대가 우리 역마살 부부를 반기고 있습니다.
이야, 멋지다.
네, 그렇습니다. 네, 오, 벌써 드디어 배가 도착했고 우리는 빨리 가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멋져, 멋져. 벌써 초입부터 멋져.
출렁다리 멀리 갈 필요도 없네. 여기가 출렁거려서. 여기가 화장실일 것 같아요.
깨끗할, 깨끗할 거야.
네, 여기는 깨끗할 것 같아서 여기서 한번 눕고 가도록 해야 되겠다.
아까 거긴데.
한겨울에 추운 사람들을 위해서 여기서 대기하고 있으라고 화장실 옆에 이런 곳도 있습니다. 아, 네, 그렇습니다. 우리를 내려준 배가 지금 열심히 다시 가고 있고, 우리는 그냥 내리자마자 이 파란색 줄 따라서 그냥 계속 쭉 가고 있습니다.
아,
처음 와보는 곳이더라도 길 찾기는 어렵지가 않습니다.
언덕배기.
그냥 쭉 따라 올라가면 돼요. 그리고 매물도 바닷물 갈라지는 시간표가 이렇게 여기 있습니다.
아,
열 시부터 십사 시 오십사 분까지만 아, 바닷물이 갈라진다고 하니까 그 안으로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펜션들도 여기 많이 있네요. 소매물도 펜션, 다솔 펜션. 어, view는 엄청 좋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 한번 오면 정말 좋겠어요.
이거 한번 찍어야겠어.
지금 가는 곳이 첫판부터 어마막지 어마막지한 경사를 지금 계속 따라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도 못 가면 갈 생각도 하지 말아라.
너무 힘들어.
아, 쿠쿠다스 섬 등대를 빨리 가야 되겠습니다. 야, 진짜 여기는 빡세네.
벌써 지쳤어요. 저는 포기하겠습니다.
어, 역마살부부 인기 유튜버가 포기를 하다니 포기할 수 없다. 올라가다 보면 이렇게 등대섬 가는 길이라고 돼 있으니까.
경사도 계속 이래.
아니요, 이제 경, 끝난 줄 알았는데 경사가 계속 있어요. 봐보세요. 와, 이 첫판부터 진떼기 다 뽑아버리네. 와, 이게 보통이 아니에요. 벌써부터 쉬어가는 사람들이 하나씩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아직 와서 엄청
아, 그러니까 아, 계속 가보도록 할게요. 진짜 빡센 계단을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끝이 없는 것 같지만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벌써?
등대섬 얼마 남았죠? 어, 올라오니까 이제 영 점 팔 킬로미터밖에 안 남았다고 하네요.
얘기해준다.
어, 국립공원 내. 야, 그렇습니다. 지금 튜버사랑이 있는 곳은
아, 가마?
어, 어, 오늘 까치가 저렇게 지-, 까마귀가 짖기 때문에 오늘 좀 조심해야 되겠어요.
가마우지야. 여보, 여보.
발목을 다칠 수도 있습니다. 여보 좀 그만 불러주세요.
저 바위 이름은
어, 저 바위 이름은 아까 배를 타고 오다가 봤던 바위 이름은 가마우지랍니다.
가마우지. 응.
네. 앞은 이렇습니다. 계속.
킬로밖에 안 되네.
어, 위쪽으로 올라가면 영 점 칠 킬로미터 되겠습니다.
토탈.
그냥 영 점 육 킬로미터로 먼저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육백.
네, 출발!
당첨.
출발! <laughs> 어. 네, 지금 영 점 육 킬로미터 길로 가고 있는데 영 점 육 킬로미터 길은 이 바다를 옆으로 계속 보면서 가는 그런 길입니다. 그래서 약간 이 걸어오는 길이 이렇습니다. 보세요.
위험해.
오, 걸어가는 길이 위험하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 촬영하다가 발목 부러질 수 있다.
음, 이게 뭐야?
네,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 역마살부는 바다 옆길로 계속 걸어가고 있는데 풍경이 너무 멋있어서 지금 빨리 등대섬을 가야 되는데 우리도 모르게 계속 멈춰서 영상 찍고 사진 찍고 이러고 있습니다.
우리 시간 많잖아.
네.
벌매.
와, 이쪽도 멋있네.
와, 진짜 여기는 눈으로 보면 정말 환상적이거든요.
한국에 나폴리 맞네. 나폴리 맞아.
영상에는 진짜 안 당깁니다.
안 담겨?
정말 너무 멋져요. 야, 지금 빨리 가야 되는데 계속 그냥 영상 사진 찍느라고 우리 역마살 부부가 갈 수가 없습니다.
어.
힘도 하나도 안 들어요. 왜?
어, 힘 하나도 없어.
가다가 가다가 점점 쉬니까. 어.
와, 미쳤다, 미쳤어.
예.
대박. 안 담겨.
정말 너무 멋있답니다.
그지?
아, 소매물도 진짜 너무 멋있다는 거 사람들이 하길래 영상만 보고 제가 사실은 기대를 크게 안 했거든요.
지금 빛이, 빛이 너무 세서 안 담기지?
실제로 와서 영상으로 안 보고 실제로 보면 정말 멋있습니다.
아, 다르네요.
네, 네.
영상하고 달라.
어. 네, 그렇습니다. 이곳 소매물도 밑으로 지금 내려왔는데 알프스 산맥을 걸어가는 것 같이 주변이 너무 멋있어요. 봐보세요. 야, 지금 빨리 사진 찍어달라고 하니까 사진부터 찍어야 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쪽으로 계속 내려가는 길이 있는데 꼭 등대섬을 안 갈 것 같은 곳으로 내려가는데 그곳이 바로 내려가는 곳이 맞는 곳입니다. 무조건 내려가는 곳으로 가세요. 기똥차게 멋있는 어마막지 멋있는 길이 드디어 나타났습니다. 짜잔!
짜잔.
열심히 걸어 내려오면 어마막지 길이 나오니 이 길을 꼭 찾아주세요. 길은 하나, 내려오는 길. 아, 그렇습니다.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소매물도에 아주 멋진 바다 갈라짐.
여보, 저기 소원 하나 빌고 가자. 소원.
소원을 꼭 빌어야 되나? 갔다 와서 빌으면 안 될까?
여기, 저기로, 저기로 연결해서 나가는 줄 알았어.
아, 네. 오, 여기 보세요. 이런데 멋있는데 바닷물 깨끗한 거 보십시오. 아, 봐보세요.
음, 진짜 깨끗하다.
이렇게 깨끗합니다, 바다가.
아, 빨리 가자, 여보.
어.
난 저 등대는
다 갈라지는 시간에만 이렇게 물이 열리고 좀 있으면은 물이 가득 차기 때문에 갈 수가 없어요. 등대에 올라갔다가 물이 갇혀버리면 우리는 이 등대에서 하룻밤 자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든 다시 가야 되겠습니다.
금방 타겠어. 빨리 가.
네? 등대에서 하루 잠잘 거라고요? 네?
금방 타겠어.
어, 금방 물 찰 것 같다고 빨리 오라고 하고 있습니다. 갑자기. 에이, 에이. 네, 그렇습니다. 지금 열심히 제가 이 돌덩이 돌길을 걸어왔는데 돌이 흔들거리는 돌들이 아주 많습니다. 조그만 돌은 밟으면 거의 흔들거려요. 그래서 큰 돌만 밟고 조그만 돌 밟을 때는 천천히 걸어가시기 바랍니다. 오, 오, 드디어 소매물도 등대섬이 다와가고 있습니다. 와, 출발! 오, 그런데 뒤쪽에 환상적인 view가 있다고 그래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얼마큼 힘듭니까?
만만, 만만히 본 트레킹 코스가 아니에요.
<laughs>
와, 언덕이 너무 많아.
와, 이거 보세요. 와, 아니 저기에서 낚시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내려간 거지? 와, 이 옆에는 바로 등대섬 있습니다.
물 빠지는 시간이 있나?
어, 그러니까 이쪽으로 와서 이쪽을 한번 봐보세요.
우와, 대박. 음. 여기가 어디인가?
<laughs>
오, 미쳤다, 미쳤어. 이게 뭐야?
과연 미친 view는 어떤 view일까요? <laughs> 슝!
오, 새소리도 너무 좋아.
한번 봐볼게요. 와, 이쪽이 더 멋있다.
음, 더 멋있어, 여기.
어. 네, 그렇습니다. 드디어 이 죽음의 계단 시간이 왔습니다. 이쪽을 올라가는 순간 진짜 진뜨기가 다 빠진다는 죽음의 계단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등대섬 가기 전에 살짝 갈림길이 있는 언덕배기 살짝 올라오는데 이곳으로 올라왔는데 과연 어떤 view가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봉박두! 짜잔! 보세요. 네, 굳이 힘들면 안 가도 여기에서 대리만족하면 된다는 거.
음, 여기도 멋있네.
어, 그... 네, 그렇습니다. 이번에는 관세 역사관이라는 곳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물도 관세 역사관입니다. 그냥 안에 들어오니까 한 바퀴 돌면서 이런 거 있다는 거. 뭐 별건 없네요. 음, view는 어떤 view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진 한 장 찍고 가세요. 네, 그렇습니다. 이번에는 우리가 남매바위 쪽으로 일부러 돌아서 가고 있는데 멋진 핫풀 한 군데 발견했습니다. 자, 봐보세요. 와, 진심 멋있다. 응. 와, 여기는 완전 급경사입니다. 급경사. 힘든 숲길을 따라서 나오면은 바로 이런 핫풀이 나옵니다.
야.
여기는 지금 우리가 내려가는데 완전 숲길입니다. 근데 급경사가 또 나왔어요. 어, 네. 자, 잠시 후 또 멋진 핫풀 있으면 또 보도록 할게요.
그렇습니다. 이곳이 바로 오다 보면 이 핫풀이 보이거든요. 여기가 진짜 마지막 핫풀 같습니다. 정말 너무 멋있어요.
떨어져요.
음,
아까 그쪽에서 너무 어, 멋진 곳을 봐서 그래도 여기도 멋지지.
너무 멋진 곳을 봐서. 음,
응.
음. 이 코스는 정말 나는 시간이 남아서 뭐 할 게 없다, 하나도 안 힘들다, 그런 분만, 그런 분만 강추하고 쿠쿠다스 섬, 등대섬만 갔다 오는 거 추천합니다.
음. 지쳐요, 지쳐.
여기 지금 돌아서 왔는데 진떼기가 다 빠져버렸어.
어.
네, 바로 다 왔네, 이쪽으로. 아, 네, 드디어 소매물도 한솔 해원이 왔습니다. 안녕, 소매물도. 아, 소매물도 진심 좋았다. 정말 다음에 또 오고 싶구나, 소매물도.